샬롬, 오늘의 양식입니다. 오늘의 양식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오직 성령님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희락, 즉 기쁨입니다. 기쁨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희락, 이 희락은 기쁨, 즐거움입니다. 이 말은 기뻐하다, 즐거워하다는 말에서 유래되어 기쁨과 즐거움, 그리고 또한 우리의 기쁨의 상태와 기쁨의 대상을 말합니다. 진정한 성도의 기쁨은 어떤 불행이나 슬픔, 고통, 근심 가운데도 사라지지 않은 영원한 생명 자체에서 나오는 기쁨입니다. 진실로 이와 같은 사실이야말로 이 기쁨의 능력을 확정해 주는 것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쁨의 원천은 단순한 지상적인, 인간적인, 세상적인 기쁨에 넘어 있습니다. 세상에 주는 기쁨은 일시적이고 환경과 조건에 따라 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은 꼭 현세에서 받는 것보다도 종말론적으로 마지막에 부활의 소망에서 나오는 기쁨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기쁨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과 기쁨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외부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에 소망의 하나님은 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케 하사 성령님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기쁨은 소망, 믿음의 확신에서 근본을 두고 있습니다. 이 믿음은 모든 싸움과 어떠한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오늘 고린도후서 칠 장 오 절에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치 못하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에는 두려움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성령님이 계시는 그 계시 안에서 솟아나는 것은 하나님의 의 관계, 즉 회복되어서 죄가 없다고 하는 칭의에서 나오는 것으로 의로움, 죄 용서함을 받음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해 주심을 확신하며 죄와 사방에서 해방되어 구원받는 것에서 나오는 기쁨입니다. 오늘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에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재림을 소망합니다. 믿음의 기쁨으로서 그것은 또한 성령님의 영은 성령님의 열매이며 성령 안에서의 기쁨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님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육 절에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 성령의 기쁨으로 도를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기쁨은 하나의 영적인 은사이면서 이 기쁨은 곧 은혜와 같은 것입니다. 이 기쁨은 극심한 박해와 위협을 초월하는 기쁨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 장 삼십사 절에 너희가 같은 자를 동정하고 너희 산업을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하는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산업이 있는 줄 앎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에 대한 박해는 극심한 경지에 이르렀고 교회의 존속 그 자체가 위협을 받을 정도의 어려움이었습니다. 오늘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삼 절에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후사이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물질적인 재산을 빼앗겼다 할지라도 육체의 고통과 아픔을 주어 어떠한 어려움도 그것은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기쁨을 절대로 빼앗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도 온전한 기쁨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순교까지도 기쁨으로 감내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기쁨으로 인함입니다. 오늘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오늘 야고보서 오 장 십 절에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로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을 삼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어려움과 환경과 조건 가운데도 이 희락, 기쁨이 떠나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성령님의 은혜가 늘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에게 주어진 희락, 이 기쁨은 어떠한 조건과 환경과 여건이라도 빼앗을 수 없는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있는 기쁨인 줄 믿사오니 그 기쁨으로 충만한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